안녕하세요. 써니TV의 써니원장쌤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한국 알부자들의 7가지 습관 이 중에서 2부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첫 사업 밑천은 자기 돈으로 시작하라라는 말이 나오네요. 자기 돈으로 시작하라. 남의 돈으로 하면 여기서는 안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한자 중에 번다는 글자인 저는 모은다는 뜻이다. 돈을 번다고 하면 돈벌이를 한다는 뜻이지만 본디 모은다는 뜻이다. 돈을 벌려면 먼저 모으는 것, 이것밖에 다른 방법이 없다. 예나 지금이나 근검절약이 성공의 ABC에서 A격인 것만은 틀림없다. 그러자면 남들과 씀씀이가 같아서는 안 된다. 먼저 먹을 것을 덜 먹고 입을 것을 덜 입고 사는 곳을 줄여야 한다. 이것도 모르고 돈을 벌려고 하는 것은 기역과 니은을 모르고 한글을 배우는 것과 같다. 이런 돈벌이의 기초 없이 덜컥 시작했다가는 자칫 남의 눈동에 주저앉은 꼴이 되기 쉽다. 한때 요즘 주식 안 하는가 라고 인사말을 대신하던 시절이 있었다. 그러나 순진한 주부며 촌노들까지 주식에 손을 댔다가 큰 손실을 본 사례가 많다. 이건 역시 가리산인지 지리산인지 모르는 자가 느닷없이 시작했기 때문에 손재를 당한 것이다. 주식을 거래하는 것을 자신의 업으로 삼는 사람, 땅을 사고 파는 것을 업으로 삼는 사람 등 운동이든 공부든 장사든 간에 이 세상 모든 사람들은 자신의 업을 가지고 있다. 자신의 생활을 지탱하는 이런 업에 충실해야지 자기 스스로 자신 없어 하는 업을 부를 이루려고 하면 그것은 요행이다. 모으는 근검절약의 바탕 위에 스스로의 굳건한 본 중심이 바로 서야 하면 또 다른 성공의 ABC다. 먼저 돈을 모으자면 생리의 방편을 찾아야 한다. 방편을 구하다 보면 요령을 깨우치게 된다. 요령을 깨우치는 것이 바로 경험이다. 그렇다면 돈을 벌기 위해 얼마간의 밑천이라도 모아야 한다. 세상에 밑천 없는 장사가 어디 있는가? 경험 없이 시작한 사업은 온전하게 이어가기를 기대할 수가 없다. 그러면 당신에게 얼마의 밑천이 필요할까? 적게는 한 푼에서 시작하지만 크기에는 제한이 없다. 나이나 학벌 또는 신분이 아니면 집안이 넉넉하여 고무줄과 같이 늘어나거나 줄 수도 있다. 그러나 처음 시작하는 초짜나 푼돈을 벌어본 경험이 없는 예비 창업자라면 늘 밑천은 소자본임을 잊어서는 안 된다. 여기서 밑천이라면 자기 돈과 남의 돈으로 구분된다. 초짜들은 대개 자기 밑천만으로 창업을 생각하고 예비 창업자들은 남의 돈을 끌어모아서라도 사업을 하겠다고 생각하니 그 범위가 다르다. 물론 자기 밑천이 짧으면 남의 돈이라도 돈을 써서라도 장사를 해야겠지만 결코 좋은 방법은 아니다. 원칙을 정하자면 사업을 하기 위한 밑천의 적정 비율은 자기 돈 7배, 남의 돈 3이다. 자기 돈 70%에 남의 돈 30%라고 합니다.
일할의 범위 내에서 더하고 뺄 수는 있지만 그 이상은 안 된다. 예를 들어 자기 돈 5할 5푼대, 자기 돈 4할 5푼대에 딱 맞는 떡이라고 덥석 시작했다가는 그 장사는 오래가기 힘들다. 이자 부담 때문에 두 발 뻗고 잠자기는 애당초 그런 것이다. 누울 자리를 보고 발을 뻗으라는 옛말이 우리를 깨우치게 하기 위한 말이다. 우선 밑천은 10가지 자기 돈으로 하는 것이 가장 좋다. 밑천은 열 모두 자기 돈으로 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그러니 최영 장군의 교훈을 들먹이지 않더라도 남의 돈 보기를 돌같이 해야 한다. 혹자는 제 부모의 재산이나 친인척의 수중에 있는 돈을 제 밑천인 양 생각하고 판을 벌이는 경우가 많다. 하지만 그건 제 앞가림도 못하고 오지랖 넓은 것만 자랑하는 꼴이 된다. 남의 돈이라면 은행에서 꾸거나 해륙에게서 빌려든 간에 갚아야 할 돈이다. 그러나 자기 돈이라면 전혀 갚을 내력이 없는 돈을 뜻한다. 예를 들어 자기 집을 팔았거나 푼돈을 모아 마련한 목돈, 아니면 우연히 산 복권에 횡재수가 붙거나 퇴직금을 받았거나 혹은 부모님 덕에 물려받은 유산이 있을 것이다. 이런 까닭에 사업 밑천은 늘 적을 수밖에 없고 소자본 창업이란 말은 여기서 나온다. 중국은 땅의 넓이만큼 내력이 깊고 저마다 특색을 갖추고 있는 상인들이 많다. 그런데 상인뿐 아니라 중국인의 심성에 자리 잡고 있는 돈의 욕망은 각별하다. 우리가 연말연시에 가장 많이 덕담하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는 말과는 달리 중국인의 덕담인 공희발제, 돈을 많이 버십시오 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무척 현세적이다. 발제는 대박과 의미가 같다고 하는데 대박 터뜨려 돈을 버시라가 정확한 의미일 것이다. 자, 여기서 제가 또 여기 조금 꼭 필요한 내용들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부의 습관 5번째 중에 견딜 힘을 키워 중심을 지켜라 라는 문구가 있었죠. 거기에서 제가 필요한 문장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린고비는 어떻게 돈을 다 썼을까? 아끼되 수전노는 되지 마라. 경쟁자가 많아야 돈을 번다. 운이란 늘 성공과 한 집살이를 한다. 질경이처럼 끈질긴 장돌뱅이의 당당함을 배워라. 절대 벌이 이상 돈을 쓰지 마라. 고객을 적으로 만들지 마라. 억척 어멈에게서 배워라. 싸고 맛있는 집은 귀하다. 라고 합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삶에는 질경이처럼 끈질긴 당당함이 배어있다. 무수한 사람들의 발길에 짓밟히고도 이튿날이면 어김없이 고개를 곧추세우고 당당하게 서 있는 것이다. 자, 인색가들의 형태를 보면 추석 차례로 마련한 고무신을 좀채 신지 않다가 명절이나 특별한 출입이 있을 때만 신고 한번 벗기만 하면 기어코 우물가에서 씻고 닦고 했었는데 신어서 닳기보다는 닦아서 닳는 것이 더했다. 또한 담배에 담배를 재를 담배를 재고 입에 댈 뿐 피지 않으니 담뱃값 들지 않고 제 아무리 더운 여름이라도 부채를 펴고 있을 망정 부채를 흔들지 않고 얼굴을 흔든다. 이런 실리주의는 노래기도 헤쳐먹을 놈이라고 동네 웃음거리가 될지언정 남들과 말썽을 빚지는 않는다. 대개 자린고비라면 돈을 모을 줄만 알고 쓸 줄 모르는 천하의 인색하기로 소문난 사람의 대명사다. 실제로 충주지방에 살았던 만석지기 조럭과 관련한 이야기가 전국에 퍼져 자린고비 이야기로 구전되는데 그가 모았던 많은 재산을 흩어버린 내력은 자못 흥미진진하다. 먼저 자린고비가 돈을 모은 내력을 살펴보자. 조상에게 물려받은 땅 한 떼기 없이 그 시기 두 쪽만 차고 사내가 할 수 있는 일이란 제한적이었다. 하루는 화복은 자기에게서 나오느니 구하려는 자가 힘쓰면 얻어지는 법. 쌀아기 한 톨이라도 천금같이 아끼기로 가법을 삼아 만석을 채운 후에 재물을 쓰리라고 다짐을 하였다. 빌어먹다시피 하여 남의 집을 떠돌아다니며 머슴도 살고 삭짐도 하고 삭짐도 지고 할 무렵 우연히 횡재를 하였다. 수족이 달아지도록 부지런히 치산을 하는데 인가가 없는 길가에서 계란 하나를 주었다. 아는 집에 맡겨놓았더니 암병아리요 낳는 족족 암놈이어서 조럭의 자산은 기하급수적으로 불어났다. 그로부터 무슨 일이고 손만 대면 수지가 맞아 만석 규모의 재산을 모을 때까지 재물이 들어올 싹수라 단 하나도 나가는 조짐이라고는 보이질 않았다. 그래서 자기는 하늘이 낸 사람이라는 신념으로 굳어지게 되었다. 그러던 것이 수십 년 오르막의 끝이었나. 한밤중에 족제비가 닭 한 마리를 물어갔다. 조럭은 이것은 장차 재산이 나가려는 징조라고 생각하고 재물이 나갈 때는 거기 처하는 길이 따로 있는 법이니 이제부터 본때 있게 써야 한다며 방법을 궁리했다. 아무 날 동네 사람들을 위해 돼지를 잡고 닭을 삶아 잔치를 거하게 벌여놓고 그동안 굽어지고 꼬였던 세간의 오해와 미안함을 풀었다. 그리고는 석수를 불러 다리를 놓고 둑을 쌓아 땅을 개간하고 굶주린 인민들을 위해 농지를 무상으로 배분해 주었다. 이러구러 그가 일생 모은 재산을 뜻있는 일에 보람있게 다 써버리고 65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다. 만석군의 자식이건만 유산다운 유산 하나 못 받은 아들에게 이때 이런 말은 내 복은 내가 타서 살려머나 이다. 자, 우리 주변을 살펴보면 치재는 잘해도 활재 명수는 보기 힘들다. 제 벌어 제 다 쓰고 가는 이름 없는 부자들이 태반이요 대물림하기 위해 수많은 재산을 남기지만 불과 10년도 넘기지 못하고 후대에 와서 폐가 망신하는 경우는 또 얼마나 많은가. 허나 재산을 후대에 남기지 않고 인민을 위해 모두 활제한 경우에는 분명 면면이 이어져온 부자의 내력이다.
먼저 세속의 이인이라 불리는 의주 만상 임상옥이 있으며 해방 직후 경주 만석지기 최준의 스스로 토지를 개혁하고 재산의 대부분을 대학에 기부한 것. 기업인으로서 부산 바닥의 거지들의 재활을 도와 일명 거지대장으로 불린 김지태 등 모두 한국 의부의 계보인 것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제가 소개해드린 책은 한국 알부자들의 7가지 습관이었습니다. 2부 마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